3일 오늘은 양말에 대해서 마지막 영상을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양말에 대해서 제가 몇 달 전에, 지금 12월 달이니까 한 6, 7월 달에 겪었던, 제가 실제로 겪었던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영상물에 보면 제가 이제 마지막 영상에 나왔습니다. MZ 세대가 왜 짧은 양말을 최악의 패션이라고 부르는가. 자, 나이키 양말만 신고 다니는 우리 아들이 나보다 똑똑했다. 내가 오늘 양말을 쓰레기통에다가 다 버린 이유, 길바닥 노점에서 파는 짧은 양말. 이제 와서 내가 왜 이걸 후회하는가. <clears throat> 제가 딸내미가 있었으면은 코디를 해줬을 거예요, 저한테. 근데 저희 집사람은 저한테 코디를 안 해줬습니다. <clears throat> 본인도 짧은 양말 신고 다녔으니까. 자, 이 영상물을 여러분들 못 보신 분을 위해서 다시 한번 틀겠습니다.
어떻게 신으면 좋을지 뭐 아주 약간의 손맛만 있으면 되거든요. 그거 실착으로 보여드릴게요. 우리 회사 대표 젠지, 우리 막내 세리의 신발입니다. 자, 이렇게 양말 없이 신으면 세모, 이렇게 애매하게 짤뚱한 양말, 요거는 X, 최악. 야심차게.
자, 최악이라고 그랬죠. <clears throat> 자, 이 양말의 경제학에 대한 논리가 다 스며져 있습니다. 자, 앞서 제가 누차 이야기했지만 제가 지금 양말 견적을 지금 내고 있잖아요. 자, 여기 지금 알리바바에서 양말 견적을 제가 지금 내고 있단 말이에요. 양말 견적을 내고 있는데 이 양말을 견적을 내면서 제가 느낀 거예요. 100원짜리, 200원짜리 양말을, 자, 여기 이런 거 보시면 지금 나오죠. 100만 원이 아니라 <laughs> 100원짜리, 200원짜리 양말 이런 것들. 요거는 조금 비싸요. 요거는 한 300원 원가가. 그렇게 해서 알리바바에서도 이제 웃돈 받고 파는 애들이 800원, 800원에 200원, 300원짜리 양말을 이제 중국에서, 이게 지금 알리바바니까 700원, 800원 이렇게 파는 겁니다. 자, 파는 건데 나는 이게 <laughs> 이 정도까지, 나는 여태까지 뭔 생각을 하고 살았는지 몰라. <clears throat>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집사람이 사다 주는 양말, 여기 지금 200원이잖아요. 280원. 자, 여기 뭐라고 나옵니까? <laughs> 91원, 100원이라 그랬잖아요. 내가 실질적으로 지금 견적을 받으면서, 야, 이 세상이 이렇게 돌아가고 있구나, 이런 걸 나는 모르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이제 양말을 런칭을 하다가 보니, 그래서 알게 된 거고, 이미 젊은 애들은 다 알고 있는 거야. 이렇게 목이 이렇게 높으면, 이게 지금 제가 제작 단가를 빼다가 보면 여기에서 5cm, 2cm 줄어들 때마다 원가가 예를 들어서 이게 지금 4,000원이다. 그러면 요만큼 줄이면 3,000원, 요만큼 줄이면 2,500원, 요렇게 줄이면 1,500원, 요렇게 줄이면은 900원, 요렇게 줄이면 200원, 100원, 200원 이렇습니다. 자, 이런 게 이제 길바닥 양말이잖아요. 이게 지금 길바닥 양말. 그러니까 요새 젊은 애들이 초등학교, 중학교 다니면은 날마다 리어카에서 판매하는 거 날마다 왔다 갔다 하면서 봤을 거 아닙니까? 걔네들은 아는 거야. 걔네들은 이런 양말을 신고 다니면 쪽팔리다라는 걸 아는 거지. 예. 자, 이런 양말들. 제가 오늘 한 40개 버렸다니까, 저희 집사람 양말. 내 거랑 다 포함해가지고. 자, 그러면 이게 왜 중요한가? MZ세대가 생각하는 게 정말로 그게 뭐 나쁜 건가? 따지고 보면, 내가 곰곰이 생각해 보면 나쁜 게 아니에요. 자, 그거를 제가 제 친구 이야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실질적으로 올 6월달인가 7월달에 한여름에 제 친구가 놀러 왔길래 겪었던 이야기입니다. 자, 그 친구가 양말을 어떻게 신고 있었냐. 여기 보시면 길이별 양말 종류. 이 단가가 틀립니다. 10분의 1토막 나는 거예요. 10분의 1토막이 넘어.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짧은 양말, 이건 제발 좀 신지 마라. 그러니까 그냥 너 싸구려 인생이라는 거야. 싸구려 인생. 그 티내고 다닐 일이 있냐? 이제 뭐 말로는 표현 안 하지만 그런 게 다 숨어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딸이 중요한 거야. 우리 아들들은 자기는 <laughs> 우리 아들 골프 선수하는 우리 아들은 지는 몇 년 동안 앉아가지고 여태까지 이런 양말, 이렇게 짧은 양말 얘는 한 번도 신은 적이 없어요. 이 아들놈은 이런 걸 얘기를 안 해주는 거야. 어? 이런 걸 왜 얘기를 안 해주냐고. 지는 그런 양말 신고 다니면서. <laughs> 참 나와. 자, 그러면 제가 실질적으로 겪었던 이야기를 여러분들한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 영상을 보면 오늘 한여름에 친구가 나를 찾아왔을 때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제 친구가 야, 오래간만에 좀 걸으면서 얘기 좀 하자. 운동도 할 겸. 그래가지고 제가 운동하는 데에서 이제 걸어 다녔어요. 걸어 다니면서 저는 맨발로 걸으니까 앉아가지고 거기에서 양말 싹 벗어버리고, 그리고 쓰레빠를 이제 두 손에다가 양쪽 손에다가 이제 쥐고, 그리고서 이제 걸어 다니는데, 제가 그날 본 제 친구의 패션은 정확히 이랬습니다.
정확히 양말을 옛날 노인네처럼 이렇게 이빠이 올린 거야. 이런 걸 보고 젊은 애들은 얘기하는 거거든요. 양말을 이렇게 신으면 할아버지나 아니면 아재다. <laughs> 아재 패션이다. 근데 제 친구가 긴 양말을 신고 왔는데 어느 날 신고 왔어. 그러면 나는 그날 얘가 긴 양말 신은 걸 처음 봤거든요. 처음 봤는데 운동하면서 내가 뭐라 그랬냐면, 자, 한번 들어볼게요.
긴 양말을 사서 쭉 정직하게 올려 신으면 나는 축구선수 되는 거예요. 자, 이런 거 예쁘게 신는 법. 종아리 아래 있을수록 종아리 밑에 살짝 주름을 자연스럽게 만들어주는 게 좋습니다. 너무 이렇게 확 곡지지 않게 그 부분을 커버해
자, 요렇게 이제 똑같은 양말이라도, 그래서 이제 싸구려 양말하고 비싼 양말하고는 차이가 있습니다. 이게 양말이 대부분 다 높은 것들, 나이키나 뭐 에르메스나 아니면 샤넬이나 이런 데 파는 양말들 보면 다 장목이야. 다 장목이니까 여기 이렇게 쭉 보시면은 다 장목이잖아요. 그죠? 여기.
약간 내공이 있어야 돼요. 자칫 삐끗하면 보경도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제 친구가 양말을 이렇게 신고 왔길래, 자, 이렇게 신고 왔길래 내가 걸으면서 그랬어요. 야, 너는 뭔 양말을 그렇게 잔뜩 위에다가 걷어 올리고 양말을 신냐? 불편하지 않아? 흘러, 야, 그냥 편안하게 밑으로 그냥 내려가지고 신어. 그냥 짧게, 짧게 이렇게 내려가지고 신어. 뭐하러 이렇게 이빠이 이렇게 올렸냐? 라고 얘기하니까 제 친구가 한다는 얘기가, 아마 딸내미가 이런 거에 대해, 디테일한 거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해줬나 봐. 그랬으니까 친구가 이렇게 양말을 잔뜩 위에다가 이빠이 당겨가지고, 이빠이 이란다. 아무튼 최대한 끌어올려가지고 양말을 신었겠죠. 나는 이제 양말 벗고, 짧은 양말 벗고, 그리고 주머니에 이제 양말 들고 다니면 불편하니까 주머니에다가 쑤셔 넣고, 그리고 이제 슬리퍼 이제 맨발로 걸어 다니는데, 친구는 이제 양말을 이렇게 놓고 계속 걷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야, 너 불편하지 않냐? 아? 그 노인네처럼 왜 양말을 그렇게 신고 있어? 이러고서 제가 한마디 툭 했습니다. 근데 이제 친구가 한다는 얘기가, 야, 나한테 한다는 얘기가 그래요. 야, 너 딸 없지? 그러더라고.
너는 딸이 없으니까 코디 안 해주지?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나는 그 얘기를 그때 당시에 그냥 별 생각 없이 들었어요. 야, 우리 딸이 나한테 뭐라 그러는 줄 아냐? 왜? 뭐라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한다는 얘기가, 아빠 없이 살아도 사람 만나러 다닐 땐 아빠는 일하고 다니잖아. 아빠는 사회생활을 하고 다니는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일하고 다니는 사람이 이렇게 짧은 양말 신고 다니지 마세요 라고 이야기했다는 거야. 이렇게 짧은 양말 신고 다니지 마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앉아가지고 사회생활 하는 사람이 이러고서 딱 요 얘기만 하더라고. 나는 그때 당시에 그 얘기가 뭘 뜻하는지 몰랐어. <laughs> 그러니까 나는 그래서 딸이, 그러니까 친구가 얘기하잖아. 야, 우리 딸이 그러는데 양말 이렇게 신으면 안 된대 라고 표현은 안 했지만, 야, 이거 우리 딸이 코디해 준 거야. 그래서 미친놈 지랄하고 앉았네. 그래, 그러고 신고 다녀라. 그러고서 이게 촌스럽잖아. 이렇게 차라리 양말 벗고 다니든가. 근데 이 얘기를 친구는 나한테 안 해줬어요. 얘기를 안 했어. 왜 그랬을까요? 내가 자존심 상해 할까봐 그랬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친구 딸내미는 아는 거지. 아빠, 사회생활 하시는데 이런 양말 신고 다니시면서 사회생활 하시면은 남들이 우습게 봐요. 자, 이런 표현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얘기를 친구놈이 나한테, 야, 그 200원짜리 300원짜리 이런 양말 신고 우리 딸내미가 다니지 말라고 그러더라. 사회생활 하면서. 당신 우습게 보니까, 아빠 우습게 보니까. 이런 표현을 아마 이런 얘기를 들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이 앉아가지고 이 양말이 이렇게 어느 날 갑자기 양말을 이런 양말을 신고 왔더라니까. 이렇게 높게 해가지고 한여름이니까 반바지 입었으니까 알 거 아닙니까? 평상시에 한 달 전에 봤을 때는 안 그랬는데 이놈아가 어느 날 양말을 이렇게 길게 해가지고 이런 양말을 신고 왔더라니까. 그래서 저는 그때 몰랐어. 친구가 아마 저 자존심 상해 할까봐 아마 얘기를 안 했을지 아마 그런 것 같아요. 보니까.
야, 너처럼 막 그 앉아가지고 길거리에서 200원, 300원, 500원짜리 하는 양말 신고 다니면 막 아빠 사회생활 하는데 쪽팔리게 앉아가지고 그 딸내미가 그렇게 얘기를 했겠지. 그러니까 앉아가지고 얘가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양말을 이렇게 해가지고 신고 왔다라니까. 나는 그때 당시 몰랐어요. 그걸 몰랐어. 근데 오늘 와가지고 양말로 사람 차별하는 요즘 애들의 젠지 애들 이런 걸 딱 보고, 앞서 내가 지금 이제야 와서 왜 친구 딸내미가 양말 갖고 아빠를 갖다가 코디를 해줬는가, 이제는 이해가 가더라니까. 근데 친구는 쌍놈 새끼 차라리 내가 자존심이 상하더라도 야, 마, 마이바이 끌고 다니는 놈이 앉아가지고 씨발 200원짜리 300원짜리 양말 신고 다니지 말라고 그러더라 이 새끼야. 우리 딸내미가 남들이 다 우습게 본다고. 자, 이렇게 <laughs> 차라리 얘기를 해주던가 이 쌍놈의 새끼. 어? <laughs> 그러면서 앉아가지고 속으로 나를 얼마나 우습게 생각했겠냐고. 어? 아, 참 딸내미 없어가지고 서러워 죽겠네 진짜. 아이고. 자, 오늘 제가 올 여름에 겪었었던 이거 뭐 에피소드는 아니지만 친구는 제가 그러고서 야, 뭐 이 새끼 앉아가지고 촌스럽게 양말을 그렇게 바짝 척 치켜 올리고 신어. 보기 흉하게 그냥 차라리 그냥 자연스럽게 흘러내리게 그냥 밑으로 내려 이랬는데 친구가 저한테 아무 소리 안 하고, 야, 내버려둬 엄마. 우리 딸내미가 나 이거 코디해 준 거야. <laughs> 그러길래 제가 아무 소리 안 했습니다. 야, 무슨 딸내미가 코디를 저렇게 해주나 <laughs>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 이거 참 아원. 아, 이게 이런 게 요새 젊은 애들은 뭐 눈으로 안 봐도 알잖아요. 제가 지금 원가 계산하다가 보니까 이제야 느끼겠습니다. 야, 이 양말 하나 갖고 임대 아파트 살고 뭐 50평짜리 아파트 뭐 강남 대치동에 살고 이런 얘기가 있다라고 하듯이, 참 내가 정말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이렇게 살았구나. 자, 그래서 제가 가격 단가를 알고 나니, 아, 굳이 그거 왜 생각 없이 앉아가지고 1,000원, 뭐 그래봐야 1,000원, 2,000원 차이잖아요. 비싸봐야. 근데 그거 갖고 앉아가지고 어차피 이런 양말 신으면, 제가 신고 다녔던 양말 신으면, 이런 짧은 양말 신으면은요, 몇 번 신고 앉아가지고 쓰레기통에다가 버려요. 그러면 이게 더 비싼 거야. 아니, 인간 최하 취급받으면서 앉아가지고 그냥 뭐 열대 번 신으면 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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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결국 이게 비싸게 산 거라니까. 제가 빨래하면서 알잖아요. 우리 아들 나이키 양말을 제가 몇 번이나 얘기하잖아. 좋더라니까. 1년 넘어 2년 내내 계속 똑같은 빨래를 하는데 양말이 이상하게 질이 떨어지질 않아. 참나원. 아이고. 자, 생각 좀 하고 살아야 되겠습니다. 이제부터.